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15장 1절에서 7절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누가복음 15장 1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우리 찾으신 대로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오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려 이르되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 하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 비유로 이르시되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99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또 찾아낸즉 즐거워 어깨에 메고
집에 와서 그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나의 잃은 양을 찾아내었노라 하리라.
7절 함께 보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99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아멘. 교회에 다니면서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는 분들 가운데 가끔 이제 교회를 떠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런저런 이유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는 한국이라든지 타주로 이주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피치 못할 사정으로 이주한 것이기 때문에 또 먼 곳에서 신앙생활 잘 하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교회를 떠나면서 아예 신앙을 잃어버린 분들도 있습니다. 과거에는 그래도 교회를 출석하면서 신앙생활을 했는데 현재는 교회를 전혀 다니지 않는 분들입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신앙생활에서 떠난 분들입니다. 근데 우리 주변에서 이런 분들이 여러분들이 계십니다. 그 중에는 새로운 교회를 찾아서 신앙생활을 새롭게 해보려는 분들도 계시고 또 어떤 분들 가운데는 아예 신앙을 버린 분들도 가끔 있습니다. 이런 모든 분들이 어쩌면 잃어버린 영혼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함께 보신 말씀에는 우리가 잘 아는 예수님의 그 잃은 양 비유에 대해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어떤 사람에게 양이 100마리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한 마리를 잃어버렸습니다. 그러자 양 주인은 99마리의 양을 들에 두고 잃어버린 한 마리를 끝까지 찾았습니다. 그리고 그 양을 찾은 후에 기뻐하며 마을 사람들을 불러서 잔치를 열었다라는 내용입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잃은 양은 잃은 영혼과 마찬가지 같습니다. 잃은 양은 원래 주인에게 속했는데 주인을 떠나서 혼자 헤매는 상태입니다. 교회를 떠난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잃었으니까 다시 찾아야죠. 잃었으니까 다시 찾아야 됩니다. 양의 주인이 잃은 양을 찾아서 그렇게 애를 썼듯이 우리도 잃었던 영혼이 있다면, 그런 분이 계시다면 그분들을 다시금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인도하는데 우리의 모든 최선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자, 그럼 우리는 잃은 영혼을 찾기 위해서 어떤 마음을 가져야 할까? 우리 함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는 잃은 영혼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잃은 양의 비유를 말씀하신 배경이 있습니다. 1절과 2절에 나옵니다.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러 나왔습니다. 그런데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그 모습을 보면서 수군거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죄인을 영접하고 그들과 식사를 한다. 여기에 대해서 비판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잃은 양 비유를 말씀하신 겁니다. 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왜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하는 예수님을 비판했을까? 그 세리와 죄인들이 부정하다고 여겼기 때문입니다. 유대인들이 가진 이 정결에 대한 집착이 아주 강합니다. 그러니까 세리와 죄인들은 죄를 저지르고 부정하다고 여겼기 때문에 만나는 것 자체를 금지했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예수님께서 그들과 함께 있다는 것이 이해가 되질 않았습니다. 또 하나는 교만함 때문입니다. 자기들은 잘났다는 겁니다. 자기들은 잘났는데 세리와 죄인들은 죄를 짓고 바람직하지 못하게 살기 때문에 저들보다는 우리가 그래도 우월하다. 그런데 예수님은 저들을 만나고 있으니 참 하찮은 존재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한 겁니다. 그런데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간과한 것이 있습니다. 불쌍히 여기는 마음입니다. 세리와 죄인들도 모두 구원의 대상입니다. 귀한 인간입니다. 그들을 멸시하거나 낮춰볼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100번 양보해서 세리와 죄인들이 실제로 부정하거나 하찮은 존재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더더욱 그들을 불쌍히 여겨야 할 것입니다.
처음부터 세리나 죄인이 되겠다고 작정한 사람은 없습니다. 세리나 죄인의 경우 이스라엘 공동체에서 살아가기가 참 어렵습니다. 아마 그들도 그런 처지로 살기를 원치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여차여차 하다 보니 어쩔 수 없이 그런 상황에 놓이게 됐습니다. 그럼 어떡합니까? 그들을 불쌍히 여겨야죠. 그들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자, 이런 배경으로 예수님께서는 잃은 양에 대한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따라서 비유에 나오는 잃은 양은 잃어버린 양이기도 하지만 불쌍한 존재다라는 것을 염두에 두고 있어야 됩니다. 자, 이렇게 잃어버린 양이 왜 잃어버렸을까? 왜 혼자 놔두게 되었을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일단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그 양이 실수나 잘못으로 그렇게 될 경우가 있습니다. 이제 여러 양들과 함께 같이 풀을 뜯고 물을 마시고 있었는데 이 양이 너무 먹고 마시는데 집착하다 보니 다른 양들은 다 떠났는데 자기도 모르게 혼자 남을 수도 있습니다. 또 다른 경우에는 그렇게 열심히 풀을 뜯고 물을 마시다가 잘못해서 수풀에 걸려서 꼼짝달싹하지 못하는 그런 처지에 놓였을 수도 있습니다. 또 개인적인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이 길을 잃은 양은 눈이 잘 안 보인다거나 시력이 약하다거나 아니면 장애가 있어서 여러 무리들과 함께 가기 힘든 그런 경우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주인도 깜빡 잊어버리고 그냥 놔두고 여러 양들과 분리되는 이런 경우를 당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사실 그 이유는 중요하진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일단 이 양이 혼자 놓였다는 겁니다. 아무런 보호도 받지 못하고 혼자 놓인 상태입니다. 그 상태가 얼마나 불쌍합니까? 그래서 주인은 만사를 제쳐놓고 그 양을 찾기 위해서 열심히 동분서주하면서 노력을 했습니다. 신앙생활 하다가 교회를 떠나신 분들도 이와 같습니다. 이 신앙이라는 것은 연속성이 중요합니다. 꾸준히 이어져야 됩니다. 그 중에서 단절이 있으면 회복에 많은 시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양이 길을 잃으면 보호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양은 스스로 살아갈 능력이 없기 때문입니다. 반드시 주인이 돌보아 주어야 합니다. 이처럼 잃어버린 영혼도 속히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그들을 불쌍하게 여기는 마음입니다. 그들을 불쌍하게 여기고 그들을 위해 기도하는 것, 우리에게 꼭 필요한 마음입니다.
근데 이렇게 잃어버린 영혼을 찾는 것은 우리의 이해관계를 넘어서는 일이라는 것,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말씀에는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99마리를 들에 두고 라는 말씀입니다. 주인이 한 마리의 어린 양, 잃어버린 양을 찾으러 갈 때 99마리는 그냥 들에 두고 갔습니다. 상식적으로는 이해하기가 힘든 내용입니다. 한 마리를 찾기 위해서 99마리를 그냥 두고 간다. 우리가 상식적으로 받아들이기 어렵습니다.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떤 아이가 있는데 이 아이가 어른들이 가서 이렇게 묻습니다. 5불짜리와 10불짜리를 탁 내밉니다. 예, 너 어느 거 가질래? 그러면 그 아이가 5불짜리를 가집니다. 그러니까 어른들이 신기하죠. 아, 이 녀석이 왜 이럴까 신기해서 여러 어른들이 그렇게 합니다. 예, 5불짜리, 10불짜리 가지고 가서 너 어느 거 가질래? 그러면 그 아이가 5불짜리를 가집니다. 그러니까 한 번은 그 아이의 친구가 물어봤습니다. 아, 너는 왜, 아니 5불짜리보다 당연히 10불짜리가 가치가 있는데 왜 5불짜리를 가지느냐? 그러니 이 아이가 하는 말이, 내가 만일 10불짜리 가지겠다고 하면 아무도 나에게 오지를 않을 거야. 내가 10불짜리 대신에 5불짜리를 가지니 신기해서 어른들이 나에게 오는 것 아니겠느냐. 이렇게 이제 대답을 했다는 겁니다. 이 이야기에는 사람의 본성을 꿰뚫는 아주 중요한 교훈이 담겨 있습니다. 이 아이는 인간의 본성을 잘 파악하고 있습니다. 누구나 더 높은 가치나 더 큰 이익을 원한다는 겁니다. 근데 자기는 그렇게 하지 않으니 사람들이 주목할 수밖에 없습니다. 고대 사회나 오늘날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경제적인 가치가 있는 것을 원합니다. 현대 자본주의 사회는 더욱 그렇습니다. 조금이라도 이익이 되는 쪽을 선택하는 것이 모든 사람들이 가진 본능적인 생각입니다. 근데 이런 관점에서 보자면 양을 키우고 있는 주인은 한 마리 잃은 양 대신에 99마리 쪽에 관심을 두는 것이 맞습니다. 혹시 71마리의 양을 찾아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기에는 99마리가 훨씬 더 이익입니다. 당연한 거죠. 근데 주인의 선택은 잃어버린 한 마리를 찾는 것이었습니다.
게다가 단지 한 마리를 찾은 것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6절에 보시면 집에 와서 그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나의 잃은 양을 찾아내었노라 하리라. 자, 이 말씀도 사실은 경제적인 관점에서 보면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물론 잃은 양 한 마리를 다시 찾은 것은 좋은 일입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다시 찾은 거? 이거 본전입니다. 본전. 예, 원래 자기 소유였습니다. 자기 소유였는데 잠시 잃었다가 다시 찾은 것일 뿐입니다. 더욱이 한 마리 찾았다고 동네 잔치까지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근데 주인은 어떻게 합니까? 벗들도 초대하고 이웃도 초대해서 성대한 잔치를 벌입니다. 사실은 잔치 벌인다는 것은 양을 수십 마리나 수백 마리 자기가 얻었을 때, 소위 말하는 대박이 났을 때나 그렇게 잔치를 벌이는 겁니다. 그런데 한 마리 잃은 양을 찾았다고 잔치를 벌인다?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생각하기 요즘 하는 말로 좀 오버하는 거죠. 예, 좀 그렇게 우리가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영적인 관점에서 보면 다릅니다. 한 마리의 양, 그 잃은 양은 숫자라는 개념으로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 놀라운 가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 있어서 한 영혼은 천하보다 귀합니다. 가치를 매길 수가 없습니다. Priceless입니다. 가치를 매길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 한 영혼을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신 겁니다. 그래서 그 한 영혼을 찾게 되면 그 기쁨이 얼마나 큰지 모릅니다. 정말 동네 사람들을 다 모아서 잔치할 정도로 그렇게 큰 기쁨이 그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교회는 사회적으로 비영리 단체로 구별이 됩니다. 비영리 단체라는 것은 글자 그대로 영리를 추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별도로 세금도 내지 않고 또 이익을 구하는 활동을 전혀 하지 않습니다. 물론 교회도 재정적으로 안정적인 운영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투명한 관리와 집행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도 매 분기마다 재직회를 하고 또 연초에는 공동회를 통해서 1년 예결산을 처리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교회의 궁극적인 목적은 이익 추구가 아닙니다. 그래서 교회는 더 이익이 되는 쪽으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더 중요한 쪽으로 움직여야 합니다. 그 중요한 쪽은 영혼을 구원하는 일입니다. 한 영혼을 구원하는 일. 비록 경제적으로 손해가 될지라도 이해관계를 넘어서서 잃은 영혼을 찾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것이 교회가 감당하는 일입니다.
이렇게 잃은 영혼을 찾는 과정에서 우리가 꼭 잊지 말아야 할 또 하나의 사실이 있습니다. 잃었다가 돌아온 영혼을 위해서 우리가 먼저 희생하고 양보할 준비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한 가지 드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이 주인이 한 마리 잃은 양을 찾기 위해 나섰을 때 그 남아있는 99마리 양들의 마음이 어떠했을까라는 것입니다. 자, 만약에 여러분들이 99마리 양이다. 어떤 생각을 했겠습니까? 어떤 마음이 들었겠습니까? 아마 가장 먼저 드는 생각은 이 질투와 시기심이 좀 생겼을 겁니다. 아니, 왜 우리 주인은 우리를 다 놔두고 저 잃은 양 한 마리를 찾기 위해서 저렇게 쫓아다닐까? 왜 우리를 놔두면서까지 잃은 양 한 마리가 그렇게 가치 있게 생각하는 것일까? 이런 마음이 분명히 들었을 겁니다. 더욱이 주인이 잃은 양을 찾은 후에 보인 행동을 보면 더 시기심이 생깁니다. 5절에 보면 주인이 양을 찾은 후에 어깨에 메고 왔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양을 어깨에 맵니다. 이게 참 이례적인 행동입니다. 이 생각해 볼 수 있는 가능성이 이 양이 다쳤거나 힘을 잃었을 그런 가능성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양이 길을 잃고 막 허둥지둥 여기저기 쫓아다닙니다. 그러다가 어딘가에 부딪히거나 찢어져서 양이 다쳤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니면 그렇게 다니다가 기진맥진해서 더 이상 걸을 수 없는 처지가 됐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주인이 양을 어깨에 메고 다시 돌아왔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5절 말씀 자세히 보시면 주인이 어떻게 양을 메고 왔느냐? 즐거워 어깨에 메고 왔다, 이렇게 나옵니다. 즐거워. 그러니까 양이 다치거나 힘이 빠졌다기보다는 주인이 너무 좋은 겁니다. 양을 찾으니까 너무 기분이 좋아서 자기도 모르게 양을 벌떡 안아서 어깨에 메고 다시 집으로 돌아왔다는 겁니다. 자, 만약에 주인이 기쁨에 넘쳐서 양을 어깨에 메고 왔다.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양이라는 동물은 더러운 곳에 뒹굴며 사는 동물입니다. 아주 더럽습니다. 주인이 자주 씻겨주질 않습니다. 그래서 주인이 이제 양을 관찰할 때는 보통 양의 털을 깎을 때, 양의 털을 깎을 때나 양을 자세히 보지, 그 외에는 그냥 뭐 더러운 곳에 뒹굴도록 그냥 놔둡니다. 잘 씻지 않습니다. 그거 어떻게 되겠습니까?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양을 어깨에 맨다? 그러면 그 모든 오물을 옷에 다 뒤집었습니다.
그러면 악취가 아주 진동을 할 겁니다. 그럼에도 주인은 그걸 알면서도 그 양을 어깨에 맵니다. 너무 즐거워서. 잃은 양을 찾는 것이 너무 즐거워서 그렇습니다. 우리 교회에 잃은 영혼이 다시 돌아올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전에 우리가 알던 분이든 모르던 분이든 누구든지 새롭게 우리 교회에 등록하시고 오신 분이 계시다면 우리가 반갑게 맞이하고 환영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시기와 질투하는 마음, 텃세 다 버리고 누구든지 상관없이 우리가 반갑게 맞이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함께 그분들과 함께 하늘나라에 갈 구원의 대상이고, 그리고 앞으로 우리와 함께 신앙생활 같이 할 믿음의 동역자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질투하거나 시기할 이유가 없습니다. 과거에 한국에 살면서 아마 여러분들 만원 버스 타보신 그런 기억이 있을 겁니다. 이 출퇴근길에 이제 버스를 타다 보면 아주 버스가 꽉 찹니다. 그럼 어떻습니까? 버스 타기 전에는 그 운전하시는 분에게 나 좀 태워달라고 <laughs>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합니다. 나까지 좀 타게 해달라. 그리고 나서 버스를 출발하게 해달라. 이렇게 이제 계속 얘기를 합니다. 그러다가 버스에 타면 어떻습니까? 이제 그만 태워라 그러죠. <laughs> 운전하시는 분에게 이제 그만 태우고 빨리 문 닫고 갑시다. 이렇게 이제 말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불편해서 그렇습니다. 근데 사람 마음이 그렇습니다. 근데 여러분, 꼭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는 이미 은혜 안에 있는 존재라는 사실입니다.
아멘.
우리는 이미 은혜 안에 있습니다. 99마리의 양은 그 71마리의 양을 질투하고 시기할 이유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주인의 돌봄을 충분히 받고 있습니다.
아멘.
충분히 받고 있습니다. 외부의 위협으로부터 주인의 보호를 받고 또 풀과 물이 넉넉한 곳으로 주인의 인도함을 받습니다. 얼마나 넉넉하게 살고 있는지 모릅니다. 탕자 비유에 나오는 탕자의 형이 그렇습니다. 자, 탕자가 집을 떠났다가 거지꼴이 돼서 돌아왔습니다. 근데 아버지가 어떻게 합니까? 탕자에게 제일 좋은 옷을 입히고 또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새로운 신발을 신기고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잡아서 사람들을 초대해서 즐기며 잔치를 열었습니다. 그러자 탕자의 형이 화를 냅니다. 아니, 탕자가 뭐 잘한 게 있다고 그렇게 환대를 하느냐고 이 아버지에게 따집니다. 그때 아버지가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너의 것이로되 이 너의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신앙생활하고 있는 우리는 이미 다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교회라는 공동체 내에서 함께 신앙생활 하면서 영적으로도 부족함이 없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계속해서 우리는 매주 매순간 받아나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잃었던 영혼은 다릅니다. 지금까지 교회를 떠나서 힘든 시간을 보냈었고 또 다시 돌아오는 과정도 그렇게 순탄하지가 않습니다. 그럼에도 함께 신앙생활을 하기 위해 교회를 찾습니다. 그러면 그들을 위해서 양보하고 넉넉한 마음으로 받아주는 것이 우리의 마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어느 공동체든지 누군가 새로운 사람과 함께하면 불편함이 생길 수 있습니다. 기존에 했던 익숙한 교제와 다르기 때문입니다. 예전에는 오랫동안 알고 지내던 사람들과는 편하게 대화를 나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새롭게 친분을 맺은 사람과는 조심도 해야 되고 신경도 쓰입니다. 그들이 모르는 부분에 대해서 배려해 줘야 될 필요도 있습니다. 저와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양을 잃은 그 주인이나 아니면 탕자의 아버지와 같이 잃었던 영혼에게 더 마음이 갈 수도 있습니다. 그런 모습 때문에 기존에 함께 신앙생활을 했던 많은 분들의 마음에 불편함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이 모든 것을 감수하는 이유는 그만큼 잃은 영혼 찾는 것이 소중하기 때문입니다. 한 영혼이 다시금 구원의 길로 들어선다는 것. 그를 위해서 우리는 충분히 희생하고 양보할 가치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잃은 영혼은 그냥 두면 영원히 돌아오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만의 신앙생활에 안주하는 것이 아니라 잃은 영혼을 위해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간절한 마음으로 잃은 영혼 찾기에 힘써야 할 것입니다. 우리 여러분들 올 한 해 사시면서 한 영혼을 귀하게 여기는 주님의 마음을 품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 주님의 귀한 마음을 품으시고 한 영혼을 위해 기도하고 주님의 품으로 인도하는데 우리의 마음을 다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하나님의 귀한 은혜와 축복 가운데 거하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저희들 마음 가운데 잃었던 영혼을 생각하며 불쌍히 여기고 기도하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또한 그들이 돌아왔을 때 사랑으로 품어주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주변에 잃었던 영혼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들 위해 늘 기도하고 그들을 품는 마음 허락하여 주시고 그들을 감싸 안음으로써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는 우리 모든 교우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우리 주님께 엎드려 기도하는 우리 교우들의 기도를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의 기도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그들의 간절한 마음의 소원을 우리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시옵소서. 아가페 속한 모든 교우들 하나님께서 건강 지켜주시고 저들의 생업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날마다 살아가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기쁨과 감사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모든 교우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